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또 만났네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의 팔자, 혼자 살 팔자가 정말 그런 사주가 정말 있는 거예요.
네. 아, 있죠. 예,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인연간에 여자의 기운이 없다는 거죠. 또 여자는 남자의 기운이 없다는 거고 약하다는 얘기죠. 또 남자는 여자의 기운이 약하다.
네.
그 사주는 뭐냐면은 어차피 타고난 거야 남녀로 구별해 태어났지만 살아가는 연법은 둘이 같이 가라는 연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뭐 약으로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노력으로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스님의 사주라든지 우리 같은 이제 법사의 사주는 그래도 결혼하고 가정을 갖고도 뭐 이 길은 갈 수 있는 거고 할아버지를 섬기고 갈 수는 있지만 특히 이제 조계종이라든지 스님의 사주라든지 이런 분들은 보면은 그런 사주를 가진 분이 아닌가.
아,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게 그러면 어떤 다른 호래비살인가? 그게 그런 거예요, 선생님?
연관은 되겠지만은 호래비하고 연법이 없는 거는 틀린 것 같아요. 흔히 말하기에 이제 결국은 맺지 못하고 가정 없이 혼자 살면 호래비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죠? <laughs> 예, 그죠? 예. 근데 이제 좀 호래비라 그러면 좀 그렇고요. 나홀로 가시는 분들 보면은 좀 호래비로 지금 사시는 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지금 이제 호래비는 60 넘으신 분들이 이제 그때 이거 컨셉이 좀 호래비 쪽으로 가고 지금 이제 싱글남들.
아, 네.
그렇다고 저는 혼자 사는 사주라겠다고 실망한 거 없다고 봐요. 요즘에는 또 연법이 있어도 연을 맺지 않으려고 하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예, 왜냐면은 간섭받고 또 한 가정 틀에서 꼭 가정을 책임져야 되고 이런 거에 버겁고 힘들어서 요즘 그냥 혼자 멋지게 살고 싶다 그런 분들 굉장히 많고요. 또 결혼해서 살아도 자식한테 시간을 뺏기기 싫다 이런 또 요즘에 젊은 층들이 굉장히 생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별다를 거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죠?
위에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는 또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뭐 결혼 안 하면은 추석 때나 명절 때만 가면 너는 결혼 언제 하냐, <laughs> 나 손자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의 사주를 가진 사람인데 근데 자기는 좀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정말 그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좀 방법이 없나요?
그런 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100% 안 맺어지는 게 아니라 맺어진들 결국은 끝까지 못 사는 거죠.
아,
그게 문제인 거지. 예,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렇다고 어느 분들이나 다 세상에 태어나서 남녀간은 왜 만들어진 거예요? 서로 간에 짝을 채워서 한 쌍의 커플이 되고 부부가 되라고 만들어진 건데 같이 끝까지 가는 기운이 없다 보니까 결국은 1년을 살다가 3년을 10년을 살다가 20년을 살다가 흩어지고 헤어지고 갈라지고 찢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타깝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인생 세상에 태어나서 결혼해서 가정만큼은 갖고 살아봐야 되는 게 다 누구나 갖고 싶은 얘기지만 내 사주에 없다면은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그렇다고 해서 그거는 죄도 아니고 창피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인생 살면 그게 더 멋진 인생이 아닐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